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일본 다다미 매트 린넨 쿠션. 이 제품은 편안한 통기성 덕분에 사무실 의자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침실이나 거실 바닥에도 딱 맞는 디자인이라 공간 활용도 최고입니다. 폴리에스터와 면으로 만들어져 부드럽고 푹신한 느낌이 정말 기분 좋답니다. 통기성이 뛰어나 여름철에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부드러운 스폰지 의자 쿠션. 이 쿠션 하나로 정원에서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어요. 통기성 좋은 디자인 덕분에 여름에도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방수 기능이 있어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어요. 탈착식 커버로 세탁도 간편하니 항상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. 외부 활동을 더 즐겁게 만들어줄 이 쿠션, 저처럼 꼭 사용해보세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새로운 캔디 컬러 의자 쿠션. 이 쿠션 덕분에 의자가 한층 더 아늑해졌어요. 부드러운 재질로 앉는 느낌이 너무 편안하고 미끄럼 방지 기능 덕분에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방수 기능까지 있어서 실수로 음료를 쏟아도 걱정 없답니다. 다양한 컬러로 홈 인테리어도 업그레이드할 수 있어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